여호수아 이십삼 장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 이십삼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이십삼 장 이 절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이십삼 장 삼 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이십삼, 이십삼 장 사 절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 지는 쪽 대해까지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이십삼 장 오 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이십삼 장 육 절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십삼 장 칠 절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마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이십삼 장 팔 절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십삼 장 구 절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이십삼 장 십 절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이십삼 장 십일 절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십삼 장 십이 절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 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이십삼 장 십삼 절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리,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이십삼 장 십사 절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이십삼 장 십오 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이십삼 장 십육 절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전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네, 이상 어, 여호수아 이십삼 장 내용이었고 음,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이스라엘이여라, 요단을 건너 여러 지역을 정복한 오랜 후 늙은 여호수아는 무리를 위하여 신앙 유언을 하고 있다. 일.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앞에 누가 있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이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어떤 원수가 방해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우리 신앙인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것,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이며 그것이 어디에 있는가를 찾아야 한다. 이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서 선택한 백성들을 통해 이상적인 사회를 건설하고자 하셨다. 그것은 신정 국가를 건설함으로써 그들을 통해 자신이 영광 받으시고 받으시고자 하시는 것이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율법을 지키지 않고 이 민족과 더불어 혼인하여 그들의 신과 풍습을 따르면 하나님의 의도가 숲으로 돌아가고 마는 것이다. 삼. 목표에서 어긋나지 말라. 이스라엘이 변질되어 여호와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선교적인 계획을 떠나게 되면 이방의 선교는 어려워지게 된다. 그렇게 되었을 경우 이스라엘은 사명에 어긋났기에 가나안은 가나안의 남은 족속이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옆구리에 채찍이 되고 눈에 가시가 되어 마침내 땅에서 멸하고 말 것이다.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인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다. 그 은혜는 기업과 준법 속에 있었다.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온 세상이 가는 길. 사람은 누구나 이 세상을 떠나가지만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따라 그의 인격과 신앙이 드러난다. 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간다. 죽음은 모든 개개인에게 임할 사건이다. 사람마다 미래의 계획은 세우나 죽음을 의식하여 거기에 맞추어 계획을, 계획을 세우지는 않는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셨고 사도 바울 역시 그의 죽음을 의식하며 받을 상급을 염두에 되었, 염두에 두었다. 여호수아 역시 받을 상을 생각하고 따라올 이스라엘에게 신앙 상속을 하였다. 이 모든 선한 말씀이 어김없이 응하였다. 신실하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들을 애굽에서 구출하셨으며 광야에서 보호하셨고 또한 여리고 성과 아이 성과 그 외 여러 지역을 평정케 하셨다. 그것은 인간의 생각을 초월한 것이었다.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모든 선한 일이 다 하셨음을 실증해주고 있다. 삼. 공의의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라. 노종 여호수아는 출애굽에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그의 백성과 늘 같이 했던 자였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에서의 원망, 거역, 우상숭배와 아이에서의 탐욕을 목격했었다. 그러므로 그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멀리하여 불결한 일과 멸함이 있을까 염려한 것이었다. 그래서 당부하고 또 당부하고 있다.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한 것이나 심판이 우리를 기다린다. 성도는 신앙과 그 유산에 최선의 공헌을 해야 한다. 네, 이상의 여호수아 이십삼 장 내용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